오늘도 스지오뎅탕에 사케 한잔하고 해장하러 갑니다.
오늘은 김밥천국에서 해장하고 갑니다, 여러분. 아! 이야, 튀기네.
와, 냄새는 그 제일 좋네.
그래 임마. 철 원래 음식은 항상 철판이다.
냄새는 그냥 그지.
철판을 철판에 해야지 음식이지. 응? 이 라면이 너무 맵다 근데. 응? 이야, 막 치즈 돈가스 막 야무지게 잘라놨네. 어이? 응? 아, 막 잘 먹네. 털애끼 뭐 전혀 무가. 어?
박성호입니다.
응? 아니 뭐 노가다 뛰다 왔습니까? 그 털이 왜 이래 많이 납니까, 사장님? 어이? 뭐예요?
아빠가 미국 삼 세입니다.
아, 어이구 잘 먹네. 응? 이런 소리, 이 소리, 응?
처음에 유방했는데.
아빠가
뭘 따가워 임마. 응? 그런 거 다 견디고 먹어야 돼. 어른이 되려면. 그래, 먹는 거 한번 찍어야 되겠네. 응?
아, 타마.
너 한번 시원하게 한번 먹어봐라.
라면은 사가지고.
근데 너무 매운데 어떻게 그걸 먹지?
음.
털라면 원래 매운 거 잘 먹나?
안 씹으면 된다.
어?
안 씹으면 된다.
안 씹으면 된다고? 이야, 거의 뭐 다이슨이네, 다이슨. 응? 다 못 붙네, <laughs> 한 젓가락. <laughs> 응? 음, 깨작깨작 먹는다. 니 그거 해봐라, 그거. 맛없게 먹는 먹방.
하나
자꾸 뭐 지지고 뭐라 한다.
이거 올리면 죽이는 게.
그거 모르지 뭐. 내가 지금 술 돼가지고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다.
나 올리면 조만간에 경찰에 신고 한번 하려고. 진짜 초상권 침해.
일단 좀 먹고. 이따가 먹고 받아줄게.
야, 그거 뭐, 그, 그 완전 그 좀, 응? 독특하게 먹네요.
아버지 적시 줘야지.
응? 이야, 응?
식사 먹냐고 그런 소리 듣는 사람인데.
니 근데 배고팠나? 왜 이리 잘 먹노?
손님이 원래 다 배고프다.
응? 잘 먹네. 시, 시원하게 한번 빨아봐라.
일하고 왔다, 이가.
야, 돈가스랑 같이 먹나?
알지.
이야, 이 몸무게가 좀 늘어나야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 목성이면은.
니 몸에 좀 늘어져 있다.
이야, 이야, 치기네. <laughs> 치기. 응? 털, 털 너무 극혐인데. 이야. 우와. 어이구. 나는 찍을 필요도 없겠다. 니 것만 찍어 올려도 되겠다. 어? 아우, 또 깨작깨작. <laughs> 깨작깨작.
그걸 봤을 때. 이거 지금 좀 빼야 돼.
수염은 왜 기르는 건데, 근데?
기르는 게 아니고 출근할 때 안 자른 거예요.
왜 안 자르는데?
젊은 사람이 문제 뭐.
이야.
응?
회사 여자가 없어?
여자 많지? 항상 말하지. 세상에 여자만 내게 없을 뿐이지.
니 건 없다. 내 것도 없더라.
그러니까 이렇게 다니지.
니 거 많다.
니가 내 거가.
니 거 얘기해줄까, 이름?
<laughs> 아, 씨발. <laughs> 근데 수염 좀 잘라라. 아, 진짜 밥 먹는데 뭐. 어? 와일로 이거 뭐고 참깨 뿌려놨나? 고추가. 음?
니 땀 흘리는 것보다 깨끗하다.
너무 매워서 땀 흘리는 거다. 야, 마. 옛날 옛날 살라 사라다 아닙니까? 사라다.
아, 밥 먹어라, 빨리.
아니 너무 재밌어서 입맛 찍는 게. 이야. 응? 그래. 오늘 뭐 막 살찔라고만 작정했네.
뭐야. 아, 사람들 다 이래 먹는다, 이가.
누가 <laughs> 누가 이래 먹는데. 이야, 살 뺀다더만. 그 털이 많이 자라는 이유가 있네. 응?
이거는
야, 중국산 김치. 이야, 씨. 어?
얹어 먹는데, 얹어 먹으면 돼. 이렇게 살짝 사사해서 개밥처럼 먹어야 된다.
그 개밥 <laughs> 개밥 아이가 그건.
원래 개밥처럼 먹어야 된다.
이야, 이 잘하네. 봐라, 이 다 해준다고 이렇게. 응?
그래서.
뭐라. 이야, 그거 같다. 야, 그 인력사무소에 아침 <laughs> 아침에 새벽에 모닥불 앞에서 햇반 컵라면에 말아먹는 아저씨 같다. <laughs> 아, 이 비하는 거 아닙니다. 저도 뭐 노가다 합니다. 예, 또 노가다 하고. 이야, 그거 지기겠네. 이야, 음.